하세요.
안녕하세요. 도시농부 김형빈입니다. 오늘은 어, 충청도 처갓집에 김장을 하러 와봤습니다.
그놈의 도시는 뭐, 아이고 소리 들렸다. 아이고 매워. 너무 감주가 덕지해갖고 그냥.
에, 충청도의 당진
도시농부 하니까 이제 운동이 웃다가.
남편 좀 잘 좀 찍어.
야, 네가 농부냐?
에, 에, 네, 얼굴은 찍으면 거시기 한다 그래서 찍지 말라 그래서 손 모습만 지금 찍고 있습니다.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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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유튜브에 올라오시려면 제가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는 영상을 잡아달라 그러니 또, 자, 예쁘게. 아, 좋습니다. 아주 좋아요. <laughs> 아주 좋아요. 네네. 네. 저기는 얼굴 올려달라 그러니까 남들은 얼굴을 안 올리고 김장하는 모습만 찍어달랍니다. 자, 올해 팔남매인데 오늘은 시간이 안 맞아서 네 집만 해가는 날이라서 좀 한가합니다.
여기
일, 어,
야, 그거 이거 어디다 올리는 거냐?
아니 그냥 찍는 거야.
야, 좀 싼 거 같다.
일 년 농사 지어서 일 년간 먹을 양식이니까 맛있게들 해서 잘 담궈 가시기 바랍니다. 어, 속이 빨가니 아주 김장이 맛있어 보입니다. 네, 김장하는 풍경이었습니다. 이상 끝.